끝. 오늘의 점심은 국밥. 대박.
음, 음, 그러니까 우리 그러면 이거 그냥 먹어볼까?
근데 색깔은 똑같네. 이거 삼 단계고 이거 일 단계인데?
깐풍기.
깐풍기. 깐풍기 같지 않은 깐풍기.
아, 나 리뷰 써야지.
응.
모든 국밥입니다.
음, 음?
쌤, 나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나 많아. 됐어. 음.
고문의 귤이 먹습니다. 귀여워. 그만의 감귤 농화. 귀여워. 고문의 귀여워. 음. 장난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되게 맛있지?
삼공사 빨미카레 진짜 맛있어요. 간식을 또 가져왔습니다. 지금 퇴근 한 시간 전이에요. 퇴근 한 시간 전. 저는 퇴근했습니다. 일이 있어가지고 상무지구에 왔습니다. 일단 먼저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보울레시피. 저는 건강스럽게 먹으려고 포케 먹으러 왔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되게 아기자기 귀여운 보울 레시피네요. 먼저 키오스크를 통해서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먹고 갈 거예요. 매장에서
주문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여러 가지 포케 종류가 여기는 진짜 많아요. 저희는 이렇게 추가해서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매장이 꽤 넓어요. 이렇게.
아니 신발이랑 옷 온 거 같던데 언니? 신발이랑 옷 안 써지? 나 언니 그거 살까? 내가 사줄게.
피스는 입어도 예쁠 것 같지 않아, 언니? 응. 아, 그래? 언니 말했어? 응. 어, 아직 안 나와요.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포케랑 토마토 스튜 이렇게 시켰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소스 먹고. 저희는 와사비랑 스파이시가 잘 어울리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시켰습니다.
이건 조금 할까?
음, 일단 조금만 해봐.
응. 비벼줘. 어, 괜찮아요? 갑자기 왜 그러죠?
몰라.
<clears throat> 왜, 왜, 못해? 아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지? 응. 아, 대충 그냥 먹자 그냥. 아, 근데 오늘 이번 주 포케, 포케데이예요. 포케데이. 혹시? 저번 주에 먹었는데요? 아, 그래.
스튜 어떤지 먹어보자. 어때?
지렸어.
식었어? 벌써? 말할까?
배워줄 안 했냐?
스튜입니다, 스튜.
아, 너무 싫었어.
먹어 먹게. 새우 올려서. 응.
아, 감사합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많이 기다렸다고 콜라 서비스로 주셨어요.
근데 난 이것도 센스 있는 것 같아. 숟가락 따로 따로 주는 거. 진짜 맛있다, 따뜻하다.
여기 아까 전에 한손 들었어. 나 왜? 근데 진짜 확실히 현무밥이 포만감이 장난 아니야? 배불러.
병아리콩.
설명 줄래?
응. 갑자기 콜라 먹으니까 너무 추워졌어요. 잘 먹었습니다.
상무지구 처음 와본 애기다.
시간이 좀 남아서 교보문고. 이건 어때요? 나는 나답게 살기로. 맛있어 보인다. 책도 안 읽으면서 서점에 오면은 책이 사고 싶은 사람 나야 나. 교보문고 아래에 스파오가 있어서 스파오도 한번 들려보았습니다. 서점 귀엽다.
저 아이스베어도 있다.
저 언니가 이게 저랑 어울린다며 이걸 추천해줬습니다.
아이스베어. 난 수면장도 싫어.
어, 이것도 귀엽네.
들이다 써있어, 저기.
대박 많아요.
유명한 중요한 거.
결국 아무것도 사지 않고 갑니다.
이제 돌아야 된다고.
여유부리다. 지금 늦었습니다. 지금 막 뛰어가고 있어요. 서야 되는데 저기서?
쪄서
아, 순서가 있나 봐, 그지?
응, 간다.
승정아, 우리 여기서 빠이빠이 해야 되는 거야?
응, 잘 가.
나 잘 갔다 와.
응.
화이팅. 빠이빠이.
어, 간다.
어, 잘 보고 와. 빠이빠이. 이, 갔어요. 오늘은 수능 날이었고 동생을 시험장까지 바래다 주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아홉 살 차이 나는 동생이라 언제 이렇게 다 커버렸는지 싶더라고요. 괜히 마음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저는 엄마 지금 출근시켜드리고 내 친구 만나러 가기 전에 너무 오랜만에 보는 친구들이랑 꽃 한 송이라도 조금 사가고 싶어가지고 음, 지금 꽃집 앞에 왔습니다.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주 가는 꽃집, 푸른길 꽃집에 왔습니다. 음, 어, 안녕하세요. 음, 너무 예쁘네. 감사합니다. 언제 올 때마다 항상 친절하세요. 저는 거베라로 선택을 했습니다. 수입장미라고 합니다. 너무 예쁘네요.
저도 이제 큰 기업 행
완성됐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저는 이렇게 두 가지 느낌으로 꽃을 구매해서 지금 이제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십 년 만에 만나는 친구예요. 지금 너무 떨리는 상황이고 <laughs> 지금 도착 삼 분 전입니다. 너무 기대가 됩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아니, 조성씨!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다리 좀 봐.
대박! 인사해. 안녕.
안녕하세요. 이거 말도 나와요?
<laughs> 어, 말 나옵니다.
아, 네. 똑같아?
대박, 어, 똑같네.
어, 아, 세영 너도 똑같다.
아니, 무슨 똑같아.
아, 진짜 어떡하니.
웬일이야, 진짜.
이게 몇 년 만이에요?
십 년이 넘은 것 같은데?
네, 십 년 넘었지.
미쳤어, 진짜. 꺼볼까?
왜 꺼?
아, 그래? 계속 찍어?
어, 어.
<laughs> 아, 이거는 내가 오랜만에 만나니까 너네.
근데 나, 어, 어, 선물해주는 거야?
<laughs>
<laughs> 진짜 센스 있네.
그래, 알았어. 정민이한테 물어봐야겠다. 아니야. 어떻게 지냈냐고요, 선생님.
갑자기 연락해서 결혼한다고?
<laughs>
<laughs> 갑자기 연락해서 결혼한다고.
아니야.
내가 또 결혼은 똑같아야지.
똑같은데, 너무? 음, 진짜?
근데 크게 달라진 것도 좀 그러지 않아?
저희는 코벤트 마켓에 왔습니다. 이 두 친구와 함께요. 이상하네요, 느낌이. 한 명이 이 친구가 신부인데 다리를 다쳤어요. 아, 여기 앉을래? 여기 앉을까, 여기? 아, 좋아.
음, 투움바 먹자.
그래. 돈 봐.
이걸로는 부족하지 않을까?
그래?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아니, 선생님, 다이어트 하신다면서요.
<laughs> 아, 아, 맞는데.
<laughs>
그래, 너네 시골빵 먹을래? 빵 하나 찍어 먹을래?
아, 그래, 그래, 그래. 빵 하나 먹자. 빵, 빵 하나 먹자, 그럼. 잘 썼네.
이게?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laughs> 그 로봇이야?
맛있는 냄새나. 샐러드, 그리고 빵.
근데 성훈이가 제일 결혼 빨리 할 것 같긴 했어.
아, 그래? 나 원래 빨리 가고 싶었어. 이 년 늦었어, 지금. 원래 스물여섯에 가고 싶었어.
진짜요.
나 이 년. 근데 원래 좀 빨리 가고 싶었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laughs>
지역 아예 다른 데로 갔잖아.
투움바 파스타,
끊었어.
리조또.
탈퇴했어.
청첩장을 받았습니다. 음...
야, 너무 이쁘다, 근데.
자리를 옮겨서 삼공사 카페에 왔습니다. 내 키가 백칠십사래요. <laughs> 와, 진짜 너무 많이 컸다.
너무 많이.
<laughs> 언제 이렇게 커버린 거야. 삼공사 야외로 자리를 잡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앉겠습니다. 커피랑 케이크 주문했습니다. 저 지금 동생 수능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엄마랑 같이 동생 데리러 왔습니다. 근데 무슨 온 동네 부모님들이 다 와 계시네요. 안 왔으면 큰일 날 뻔. 왔습니다. 단풍이 예쁘게 물들어 있는 여기는 송원고등학교입니다.
네.
저희 울면 안 돼요? 울지 않을 수 있어요?
네.
<laughs> 벌써 울라해. 애들이 막 몰려 나오고 있어요. 아, 승정이가 안 나와요. 이 아이 어디 간 거야? 아, 우리 승정씨. 수고했어, 우리 승정이. 수능 보고 온 느낌 어떠세요?
별거 없네요, 생각보다.
수능 별거 없다고 합니다. 페레로로쉐 먹으면서.
네네. 잘 들려요, 은순 언니. 아니요, 잘 들려요, 은순 언니. 잘 들려요.
대박, 오늘 달이 진짜 너무 예뻐요. 근데 이게 진짜 다 안 담겨서 너무 슬프네. 여기 완전 너무 예쁜 공간이에요. 스왈로. 대박. 안녕하세요. 대박. 여기 완전 맛있는 거 천지 천지. 어, 다 맛있겠다. 대박이야.
안녕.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맞아.
탈색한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학교 다니면.
네. 수능 끝나자마자 일탈하는 이 막냉이.
맞아.
이게 원래 보라색 하고 싶었어요. 심각하네. 어. 염색해놓고 나중에 이제 포지션 나올 때 그때 그냥 염색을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저 머리 이렇게 또 잘랐습니다. 삼 센티미터 정도? 벌써 이렇게 또 짧아졌습니다. 이씨네 부족한. 저희는 생갈비 이 인분, 통오겹살 이 인분 이렇게 시키려고 합니다. 먼저 김치찌개가 나왔습니다. 이 김치찌개가 진짜 진국이거든요. 아, 맛있네. 주먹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비비고 비비고 비비고. 고기가 지금 이게 갈비이고요. 오겹살입니다. 완전 맛있겠잖아. 짜란. 거기만 찍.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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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완성. 그리고 익어가는 고기. 음, 맛있다. 고기 소금, 소금 찍어서. 음, 음, 진짜 맛있다. 명이나물 소금 찍어서. 음, 네네네. 치즈 추가.
갈비 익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맛있겠지요?
엄마 웃겨? 엄마는 내가 갑자기 결혼한다고 남자 데리고 오면 어떨 것 같아? 갑자기? 갑자기. 근데 엄마한테 이제 비밀로 말 안 하고 사귀다가 이제 결혼하는, 결혼 준비하려고 하는 거지. 그냥 미리 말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미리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 아, 갑자기 하는 거 싫어?
식사 끝. 아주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Hi. 살라미 샌드위치. <laughs> 살라미 샌드위치래, 살라미. 그리고 짜란, 잠봉베르,
이렇게 두 가지 살라미랑 잠몬베를 먹으면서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오렌지 주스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살라미 이 차 시작하겠습니다. 음, 그냥 살라미가 맛있어.
아, 이건 상당하고.
살라미 진짜 맛있음. 음, 음, 살라미 열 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네.
아침 식사 끝. 이제 출근해 보겠습니다. 인사 좀 해줄래요? 응, 안녕.
어, 냄새.
수박 식빵.
근데 맛은 없, 없는 것 같아.
냄새까지 시, 수박이에요, 수박. 수박 냄새.
진짜 이렇게 이렇게.
메롱. 수박.
수박 타임 수타.
오늘은 보리차. 쌤. 수박. <laughs> 어. 오늘은 짜장면. 맛있게 드세요.
저는 오늘 송정리 이공이라는 카페 그린즈 테이블 행사를 참여하려고 왔습니다. 이상한 공간이라고 해서 이공. 그린즈 테이블.
동물성 재료를 모두 빼고 어.
먹방을 안 보거든요? 근데 비건 먹방 채널이 있어요.
아,
그래서 그 가끔 비건 먹방 채널이랑
감자 고로케,
아마 말차 라떼가 두유여서 아마 좀
휘낭시, 토마토 소스,
어, 채식하기 힘드실 텐데. 어, 뼈로 가는 칼슘 두유라는 거에는 동물성 재료가 들어가는데 이건 아예 이제 백 퍼센트 네, 식물성으로.
감자 고로케. 음, 재미낭시이고
사과 케이크도 만들고 막 이러면서 그런 게 너무 고마운 거예요, 사실. 아닌데 그래서 근데 다들 드셔보시고 손님분들도 반응이 되게 좋으시고 그래서 비건 만두나 대체육도 판매하는데 빵순이시구나. <laughs> 어, 이렇게 뒀고요.
빵에 진심이요.
어쨌든 저는 그래도 여기 오신 분들이
일단 재료를 지금 한 그 다음에 청경채는 세 포기.
제가 여러분들 여기 이제 다 멀리 사시지만 여기 식사 어떻게 할래?
비밀 대신
우리 그 오늘 이렇게 뭐 처음 우리
언니 친구 재밌는 오빠를 만났습니다. <laughs> 재밌는 오빠랑 윤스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카페 윤스. 여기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센스 있는 화장실 문.
느낌 있잖아.
수염 찍어도 돼요?
어, 찍어도 돼. 그 일하면서 아저씨들이랑 많이 싸워야 돼요. 진짜로. 어, 당연하지. 얼- 얼마나 험한데. 그 목수 아저씨들이 그런다니까. 망치로 어, 빡 한다고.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는데요? <laughs>
아, 처음 봐서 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 인스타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오빠 감사해요.
빨대 있어.
빨대
어, 응, 응.
응.
그냥 썰어?
썰어, 썰어. 썰어 먹어.
이거 좀 아이스크림 옮길게. 옆으로.
응.
응. 그냥, 그냥, 그러니까 나는 아직 모르겠어. 내가 힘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직 지금 우리 우리 나이대가 다 그냥 연, 연꽃에 <laughs> 비유하면 그냥 진흙탕에 있는 시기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아직 꽃 피기에는 아직 다 고생을 하는 시기인데
응.
그냥 뭔가 아직은 우리가 누릴 것도 많고 해야 될 것도 많고 뭔가 이쁜 것들도 많고 한데 너무 빨리 가니까 그러니까 뭔가 좀 허망하더라고.
어머,
그러면서 내가 지금 이렇게 뭐 보이지 않는 미래를
아, 뒤에 뒤에 올라탄다고 이렇게 원숭이처럼 이렇게 타. 하고 나는 이제 엄마 가벼우니까 그냥 엄마가 뒤에 매달리든 말든 그냥 이렇게 돌아가니까. 어, 엄마 가벼우니까.
약간 근데 털보 아저씨 같아요.
어?
털보 아저씨 같아요.
나이를 많이 먹어봤지.
나 어제 나 <laughs> 삼십 대야.
그래도 이십 대야. 그쵸, 나 나이 바꾸자고.
일, 일학번이야. 어제 옷을 사러 갔어.
응. 어디 캐주얼리?
층에 어 캐주얼리 갔어.
웃긴 이야기예요?
통장에 따라왔어.
근데 이게 좀 그 매니아층들에서 좀 한 거라서 이게 실, 실고
비싼 거야? 이제 한손 막 비싼 거 입는 거 아니라며.
아 비싼 거 비싼 거 맞는데 너무 그러면 너무 된장남 같잖아.
나도 그래갖고 그냥 오천 원짜리 산 줄 알았지. <laughs>
이거 사십만 원짜리야.
아니, 나는 안경 그, 너가
아, 이거 사십만 원짜리야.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옛날에 그, 막,
저는 먼저 나왔습니다. 언니랑 오빠랑은 같이 더 카페에서 시간 보내고 저는 지금 네일 예약이 있어가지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지 않나요? 제가 오늘 네일 받을 곳은 이곳입니다. 네일 버튼 빨리 들어가 볼게요.
앉으시고. 여기 너무 예쁘잖아요.
네.
검은 양복을 입은 신사가 딱 다가오더니.
저는 이 컬러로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네일을 다 받고 나왔습니다. 다시 언니랑 오빠 있는 윤스 카페로 돌아왔습니다.
아, 근데 그냥 내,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때 나는 멋이 없었다니까.
응?
멋이 없었다고.
멋이 없었다고 합니다.
어, 멋이 없었어.
<laughs>
꼬름쟁이 스타일이야. 바로 얼굴 빨개져 버려.
아, 왜 이렇게 웃겨?
네. 황치열님 한마디.
하지만 자기 거는 이야기 안 한다.
오, 대박.
어. 아니, 내가 맨날 세인이랑 같이 있을 때마다 그걸 느껴.
안녕. 안 보이는데?
안녕.